증인 선서를 받은 후 국가인권위원장의 인사와 업무 보고를 받은 후에 위원님들께서 질의를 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증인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증인 선서의 취지와 처벌 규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서를 받는 이유는 증인으로부터 양심에 따라 숨김없이 사실대로 증언하겠다는 서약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선서를 거부하거나 허위의 진술을 한 때 또는 국회의 권위를 훼손한 때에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고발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안창호 국가위원장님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대표로 선서하시고 그 외 국가인권위원회 소속 증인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서가 끝나면 서명 날인한 선서문을 위원장에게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본 상임위원은 증인 선서를 따로 개별적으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거 다 줘.
그렇지 않습니다. 선서를 하되
자,
형사소송법의 규정에 따른 선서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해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어디가 있습니까? 거기가?
지금
그렇습니다. 정의 형사소
어디에 계신 거예요? 잠깐만. 잠시만요. 김용원 상임위원장을 대상으로 한 소모적 논쟁 이어가지 않겠습니다. 지난해 국감에서도 논란이 있어서 고발 조치되셨는데 이번 국감에서도 국회 모욕 등의 행위를 반복하지 말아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뭐라고? 저는 선서를 기꺼이 하되 형사소송법의 규정에 맞는 선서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선서를 기꺼이 하겠다는 것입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불필요한 언행을 할 경우에 위원장 직권으로서 국회법 제49조에 의해서 퇴장 조치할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한 언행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증언을 같이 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따로 개별적으로 형사소송법의 규정에 맞도록 선서를 하겠습니다.
자, 김용원 위원, 예, 김용원 상임위원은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퇴장에 앞서서 말씀을 알겠습니다.
퇴장해 주세요. 퇴장하시라고. 네, 퇴장하세요.
퇴장하겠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 퇴장하시라고.
퇴장하세요 그냥.
여기가 본인 놀이터입니까?
아니, 퇴장을 해야 되는 이유.
사람이 어디서 말을 해?